오늘 여기 현장은 어, 부평동에서 저렴한 현장 중에 하나고요. 또는 이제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입주를 하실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평구 부평동 신축 현장에 와 있는데요. 오늘 보시는 현장은 정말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어, 인천 지하철인데요. 동수역까지는 삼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길 따라서 반대편으로 이용하시게 되면은 부평역은 도보로 육, 칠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보시는 건물은 총 칠 층 건물이고요. 총 예로 되어 있는 건물인데 오늘 저희가 촬영할 건, 어, 층은 삼 층을 촬영할 건데요. 일단 앞에 막힘도 없고 구조가 아파트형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에 입주금은 지금 한 삼천만 원 정도면 가능하기 때문에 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꼭 한번 나오셔가지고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차 모습을 한번 보실 텐데, 주차는 이중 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전체적으로 일 대일 주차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동현관 통해서 내부 엘리베이터 타고 현장 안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거실 모습 보고 계세요. 거실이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왼쪽에는 티비 자리를 놓을 수 있게 대리석 느낌이 나는 아트월 타일로 고급스럽게 해놨고요. 이제 우측에는 어, 창이 하나 더 나아져 있기 때문에 환기가 더 잘 될 것 같은데요. 거기에 소파는 오 인용에서 육 인용 정도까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 설치가 또 되어 있네요. 바깥에 조망권을 한번 보시게 될 텐데, 어, 앞에 이제 건물이 있기는 하지만 저희가 이제 아까 설명해 드렸던 도로기 때문에 뭐 이렇게 침해를 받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 보시게 되면 대면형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식탁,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은 한 단 낮춰놨기 때문에 식사하시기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켠에는 주방창이 이렇게 조그맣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위에 상부장은 무광톤의 화이트 색깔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하단은 블루 계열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밝고 시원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쭉 보시게 되면 대형 사각 싱크볼과 이렇게 삼 구 인덕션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현장은 이렇게 아파트 구조의 어, 현장인데 안쪽에는 이렇게 안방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저희 중문 먼저 볼게요.
이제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되어 있고, 들어오시는 현관 입구에는 이렇게 세 칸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반대쪽에는 파벽 느낌이 나는 이렇게 어, 인테리어를 시공을 해놨는데 이것도 나름 좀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정면 들어오시자마자 우측에는 이제 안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이 굉장히 커요. 지금 열두 자가 넘는 사이즈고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부부 욕실도 샤워하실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공간이 나와요. 거기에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일도 멋스럽게 이렇게 잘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문틀이나 이렇게 싱크대 하부장까지도 블루 계열을 쓰니까 어, 나름 굉장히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복도 쪽으로 쭉 들어가시게 되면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바깥에 오픈형으로 해서 이제 호텔식 느낌이 나게 이렇게 세면대를 빼놨는데, 외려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간단히 손을 씻거나 아니면 화장을 좀 고치실 때도 여기서 이렇게 큰 유리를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어, 쓰임새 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인 욕실도 이렇게 환기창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팀 방지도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두 번째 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방들이 전체적으로 다 커서 여기는 장을 하나 놓으시고 침대를 놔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시는 입구에 팬트리 공간이 하나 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워시타워를 설치를 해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 잔짐을 놓으셔도 되는데 저는 워시타워를 설치해 놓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각 방에서 빨래를 굳이 베란다 쪽으로 빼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지금 책상이 들어와 있는데도 굉장히 여유로운 이 모습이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지금 안쪽에는 다, 다용도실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요즘은 보일러를 이렇게 안쪽에다가 넣어놓기 때문에 소음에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바닥 타일도 멋스럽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오늘은 부평구 부평동에 있는 현장인데요. 지금 여기는 완전히 오리지널 주거지역입니다. 동수역은 도보로 걸어서 삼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주변에 학교도 형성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뭐 부평역 이용하시기도 멀지가 않아서 좋아요.
오늘 여기 현장은 어, 부평동에서 저렴한 현장 중에 하나고요. 또는 이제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입주를 하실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입주금 상담과 저희 현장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내 집 투어 여기 현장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현장에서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